동동이님 안녕하세요. 주님 안녕하세요. 모엘님 반갑습니다. 안녕 리우야. 근데 내 실명은 말하지 말아줄래? 아, 네. 저 민지 맞아요. 아, 네. 반모 봤는데 저 민지라고 부르지 마시고 현이라고 부르시면 안 될까요? 네, 반모 가능하죠. 응, 언니. 반모 신청 고마워. 아, 미안, 언니. 카톡 아이디 내가 공개하면 너무 많이 와서 그래. 정말 미안해. 야, 박리우 뭐 하는 거야? 그걸 공개하면 어떡해. 너 앞으로 내 정보 절대 공개하지 마. 또 그러면 너랑 끝이야. 아니에요. 저 거기 아니고 다른 곳에 살아요. 야, 박리우, 너 진짜 뭐 하는 거야? 너 내가 어디 사는지 다 말하면 어떡해. 너 정말 대박이다. 너 이런 애였어? 야, 박리우, 내 얼굴이 웃겨, 웃겨? 네 얼굴이 더 웃기거든? 너 진짜 두고 보자. 내가 너 경찰에 신고해버릴 거야. 오늘 실시간은 이만 끄겠습니다. 거기 경찰서죠? 개인정보 유출 때문에 신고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. 실시간에서 제 전화번호, 사는 곳, 얼굴까지 다 공개를 해버려서 제가 너무 힘들어요.
그분 이름과 전화번호 부탁합니다.
강천초 박리우고요. 전화번호는 공이공 공공공이 공공공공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바로 체포하도록 하겠습니다. 박리우 씨 맞나요? 개인정보보호법에 의거 박리우 씨를 체포하겠습니다.
아, 뭐야. 지어낸 이야기도 아닌데 왜 그러는 거야?
여러분들 남의 정보를 마음대로 공개하면 절대 안 되는 거 아시죠? 오늘의 퀴즈! 리우가 경찰에 잡혀간 이유는 무엇일까요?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